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일일 화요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그래도 선생과 같으면 충분하고 또 예수님께서 비방받았으니 제자들도 박해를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감추인 것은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렇기에 영원까지 심판하실 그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면 하나님 앞에서도 인정받지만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면 하나님 앞에서도 부인당할 것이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참새 한두 마리의 생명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상황을 주님께서 주관하고 계시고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왜 이런 고난과 상황을 허락하셨을까라는 의문도 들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을 믿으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는 고난과 그 역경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우리를 핍박하고 괴롭히는 세상의 권세들이 아니라 영혼을 능히 멸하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가장 두려우신 하나님이지만 그러나 또한 우리를 귀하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바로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오늘 여러분들이 닥치는 그런 부조리와 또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리고 그 충성과 그 순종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걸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의 그 감춘 생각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또한 세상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알고 계신 것이죠.
그렇게 우리를 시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원수를 갚아주시고 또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증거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갖고 있는 마음의 생각과 그 삶의 그 조그마한 선택들, 주를 생각하면서 한 그 모든 행위를 우리 주님께서 알고 계신다는 것을, 그래서 그것이 여러분들의 위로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누군가가 칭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을 감찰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이 여러분들 하여금 위로가 되시고 또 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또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을 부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누굴 두려워하겠습니까? 세상입니까? 세상의 권세자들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그들이 우리 몸은 죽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몸을 죽일 수 있는 자도 있지만 그러나 영혼을 능히 멸하실 수 있는, 영혼을 지옥에서 멸하실 수 있는 바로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결국 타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선택의 기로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라는 그 고백으로 여러분의 선택의 기로에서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타협하지 말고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자가 우리 그리스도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님을 시인하는 삶을 살자입니다. 모든 선택의 순간 속에 나의 욕심이냐, 나의 생각이냐, 세상의 상식이냐, 내가 바라는 것이냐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께서는 무엇을 기뻐하실까? 내 안에 계신 그 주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가를 돌아보면서 나는 주님을 살아, 주님이 살아계시기에 주님을 부인할 수 없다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선택에 가장 기본이 되고 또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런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정말로 살아계신 주님을 고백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선택의 기로 속에서 세상과 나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을 헤아리게 하시고, 그래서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부인할 수 없고 주님을 시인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